어이, 잠수해! 예, 갑니다. 아휴, 멀쩡한 놈이 국수 한 그릇을 먹고 튀어 저, 참, 어이, 잠수해! 예, 갑니다. 예, 예. 아, 강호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니라고요. 내 맘이지. 어? 근데 여기 13세이용가 아니오? 왜 이렇게 어린 손님들이 많이 오셨어? 안녕 몇 살이니? 미안하다 자이 어린 손님들을 위해 점소이가 덕담 한마디 하겠어 첫 번째 항상 열정적으로 생활하시오 두 번째 겨울에 선물 받고 싶으면 절대 울지 마시오 세 번째 국수 한 그릇을 먹고 절대 쥐지 마시오. 미안함 그럼 이제 가보겠어 좋다. 가 자, 낚시. 자, 낚 없는 시에시도때시 자, 낚 웃서지고 천하에 홀홀 단신 길 위에 살아간다 바람 잘날 없는 가로에 지도때도 없는 혈법에길 위에서 살아간다 방 대하 소용, 신의 횡포 를 막아보 려고, 남 북과 동 서로 내달렸 으나, 무엇도 다루 지 못하 였으니 험한 한애쌍 우중 에, 가는 누나 바람 한점 없는 절벽 에 구름 한점 없는 하늘. 절벽에서 이루어진다. 과연 그러한가?